저는 오늘 처음으로 미팅을 하러 갑니다. 대학생활에 여대에 왔는데 미팅 한 번도 안 해보면은 그게 무슨 재미입니까? 그래서 지금 건대로 가보겠습니다. 사실 기대는 별로 안 돼요. 진짜로. 미팅에서 잘 되는 경우가 흔치 않잖아요. 가보겠습니다. 미팅을 하고 왔네요. 존나 꾸민 시간이 아깝습니다. 진짜 1억이야? 저는 라면을 끓여왔고요. 이거라도 먹어야겠어요. 제가 남자를 만날 때가 별로 없다 보니까 기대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.
배팅 6만 올인. 저분 아까 잘 가더니 왜 안 돼?
스코어는 22대 24.
이제 동점을 만들어야 될 시점이 됐습니다.
그때 또다시 김 감독의 맞춤형 서브 지시가 들어가고 다시 기회를 내주고 말죠.
아, 글자 키우는 거 깜빡했어. 아, 손 줘봐. 알파벳 Z, 알파벳 Z.
아, 말한 거구나.
여기서 대학생인지 어떻게?
대학 아니, 대박인 게 졸업생, 휴학생, 수료생, 프리랜서, 개인 사업자도 다.
네.
역시 최저가는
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.
리뷰도 꼼꼼하게 자체 검사한데.
게다가 안과 최다 입장 어플이라 그런지 실성비까지 최고다.
그러게. 좋은데.
상당히 맛있네요.
연애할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났으니까 잘 보이려고 완전 차갑게 해가지고 붓기 빼고 그렇게까지 했었는데 아침에 거울 보니까 안 되겠어가지고 나가서
여러분, <clears throat> 남자는 도대체 어디서 만나나요?
옷도는 디테일까지 생각.
일단 뭔가 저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이 있어 보였는데 그 네 분 중 가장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. 참 안타까운 일이죠. 왜냐면 <coughs> 키도 작으셨고 제가 키가 좀 크는데 저랑 비슷해 보였고 그리고 일단 패션도 제 스타일이 굉장히 아니었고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완전 마음에 들어했던 사람도 딱히 없긴 했어요. 그나마 외적으로 마음에 들어했던 사람은 다른 여성분이 마음에 든다고 약간 표시를 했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떻게 할 방도가 없죠.
그렇게 다른 여성분들도 이 자리를 그렇게 막 탐탁지 않아 하셔가지고 일찍 파를 했다. 저는 술을 약간 술자리를 좋아하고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. 왜냐면 술도 지금 어정쩡하게 마셨지? 안주도 지금 룸술집이어서 그렇게 맛있는 안주가 아니지? 그럼 저도 그냥 이도저도, 그리고 남자도 별로 마음에 안 들었지? 그냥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된 거예요. 이 모임을 위해서 제가 공들인 시간이 있잖아요? 화장을 하고 예쁜 옷을 입고 이렇게 갔는데 이런 결과면은 너무 그냥 토라져 버리겠죠, 그냥. 그러니까 뭔가 안주가 맛있었으면은 아 오케이 뭐 안주 맛있는 거 먹었다 이 정도면 괜찮아. 그것도 아니야. 룸술집 가보셨죠? 안주가 맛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기본적인 것들인데. 그리고 차라리 여기서 술을 더 마셨으면은 충족이 됐겠죠. 근데 그것도 아니야. 지금 이 너구리랑 이거 막걸리 먹는 걸 보세요. 그리고 남자가 마음에 들었으면은 애초에 이런 한탄을 하지 않겠죠? 막잔.
문자가 하나 왔는데요. 안녕하세요, 주차님. 서로에게 설레.